안녕하십니까. 한국은 자타가 공인하는 디지털 강국입니다. 오이시디에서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 수행한 디지털 정부 평가에서 한국이 모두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에는 일 점 만점에 영 점 구사 점으로 영 점 팔일 점인 이 위 덴마크와 큰 차이가 납니다. 특히 미국에서 살다 보니 한국의 디지털 정부 시스템은 최고라고 느끼게 됩니다. 웬만한 서류는 인터넷으로 발급받아서 직접 출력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하고 다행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번 세계 각국의 인터넷 이용 자료에 대한 영상에 이어서 한국의 인터넷 사용 현황을 소개합니다. 한국의 인터넷 이용자는 이천이십사 년 초 기준 총 오천삼십만 명입니다. 이는 총 인구 오천백칠십칠만 명의 구십칠 점 이 퍼센트에 해당하여 인터넷 이용 인구 비율로 전 세계에서 이십이 위입니다. 등록된 휴대폰은 총 육천육백삼십구만 대로 인구의 백이십팔 점 삼 퍼센트에 해당합니다. 소셜미디어 사용자는 총 인구의 구십삼 점 사 퍼센트인 사천팔백삼십사만 명입니다. 십육 세에서 육십사 세 인구의 구십팔 점 일 퍼센트가 휴대폰을 소유하고 있고 구십칠 점 구 퍼센트는 스마트폰을 소유하고 있습니다. 칠십이 점 팔 퍼센트는 피씨 또는 노트북, 사십 점 육 퍼센트는 태블릿을 소유하고 있습니다. 십육 세에서 육십사 세 인구의 구십삼 점 사 퍼센트가 휴대폰으로 인터넷에 접속하고 팔십구 점 구 퍼센트는 피씨, 노트북 또는 태블릿으로도 접속합니다. 인터넷 이용 시간. 인터넷 이용 시간은 하루 평균 다섯 시간 십구 분입니다. 두 시간 사십삼 분은 휴대폰으로 접속하고 나머지 두 시간 삼십육 분은 피씨나 태블릿으로 접속합니다. 휴대폰을 이용한 접속 시간이 오십 퍼센트를 조금 넘습니다. 인터넷 속도. 인터넷 속도를 측정하는 우클라의 자료에 따르면 한국의 휴대폰 인터넷 다운로드 속도의 중위값은 백삼십육 점 사공 엠비피에스이고 유선 인터넷은 백이십삼 점 삼육 엠비피에스입니다. 저는 T-모빌의 휴대폰 서비스를 이용하는데 휴대폰의 다운로드 속도가 약 삼백십 엠비피에스이고 유선 인터넷은 스펙트럼을 이용하는데 다운로드 속도가 오백오십 엠비피에스를 조금 넘습니다. 업로드 속도는 상대적으로 매우 낮아서 이십일 엠비피에스 정도입니다.
인터넷을 이용하는 이유. 십육 세에서 육십사 세 사이의 인구를 기준으로 인터넷을 이용하는 이유 열다섯 개의 순위를 보면 일 위 정보 찾기, 이 위 여유시간 즐기기, 삼 위 최신 뉴스와 소식 접하기, 사 위 상품 정보 찾기, 오 위 비디오, 티비, 영화 시청, 육 위 휴가 정보와 여행지 검색, 칠 위 노래 찾기와 음악 감상, 팔 위 하루 일정 계획하기, 구 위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기, 십 위 친구 가족과 연락, 십일 위 교육 관련 검색, 십이 위 게임하기, 십삼 위 자산관리, 십사 위 건강 관련 검색, 마지막으로 십오 위 새로운 아이디어와 영감 찾기입니다. 시청하는 비디오 선호도. 인구의 팔십사 점 구 퍼센트가 인터넷으로 비디오를 시청하는데 선호하는 타입은 스포츠 클립, 뮤직비디오, 코미디, 상품 리뷰, 비디오 게임, 라이브 스트림 순서입니다. 두 가지 이상의 비디오 타입을 선호할 수 있으므로 비율의 총합이 백 퍼센트를 넘습니다. 브라우저. 가장 많이 이용하는 브라우저는 크롬으로 오십사 점 삼 퍼센트, 이 위는 삼성인터넷 십육 점 영 퍼센트, 삼 위는 사파리 십사 점 영 퍼센트, 사 위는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칠 점 이 퍼센트, 오 위는 네이버의 웨일 육 점 칠 퍼센트, 육 위는 파이어폭스 영 점 팔 퍼센트, 칠 위는 오페라 영 점 사 퍼센트, 나머지가 영 점 칠 퍼센트입니다. 방문하는 사이트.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서 십일월의 삼 개월 동안 방문한 사이트 중에서 일 위는 유튜브 닷컴으로 삼십육억 구천만 회, 이 위는 구글 닷컴으로 십이억 육천만 회, 삼 위는 네이버 닷컴으로 팔억 팔천육백만 회, 사 위는 디씨인사이드 닷컴으로 이억 구천칠백만 회, 오 위는 나무닷위키로 이억 오천오백만 회, 육 위는 쿠팡 닷컴, 칠 위는 에프엠코리아 닷컴, 팔 위는 티스토리 닷컴, 구 위는 다음 닷넷, 십 위는 카카오 닷컴입니다. 검색 엔진 및 구글에서 가장 많이 입력하는 단어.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검색 엔진은 구글로 오십팔 점 구 퍼센트, 네이버가 이 위 삼십사 점 삼 퍼센트, 빙이 삼 위 삼 점 오 퍼센트, 다음이 사 위 일 점 오 퍼센트, 코콕과 야후가 영 점 오 퍼센트로 동률 오 위, 얀덱스가 칠 위 영 점 사 퍼센트, 나머지가 영 점 사 퍼센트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일 년 동안 구글의 찾기에서 가장 많이 입력한 단어는 네이버입니다. 네이버라고 입력한 횟수를 백이라고 하면 이 위는 팔십구인 날씨, 삼 위는 칠십사인 유튜브, 사 위는 삼십구인 누누, 오 위는 삼십오인 구글입니다. 저도 사는 지역의 날씨가 궁금하여 구글에 세인트루이스 weather라고 입력할 때가 많습니다.
가장 많이 사용하는 앱. 이천이십삼 년 휴대폰에서 가장 많이 사용한 앱은 카카오톡, 이 위는 유튜브, 삼 위는 네이버, 사 위는 크롬 브라우저, 오 위는 구글, 육 위는 삼성 터치위즈 홈, 칠 위는 삼성 갤러리, 팔 위는 쿠팡, 구 위는 삼성 클락, 십 위는 삼성 인터넷 브라우저입니다. 소셜미디어. 소셜미디어를 이용하는 인구는 사천팔백삼십사만 명으로 인구의 구십삼 점 사 퍼센트에 해당합니다. 그러나 동일인이 특정한 소셜미디어 플랫폼에 두 개 이상의 계정을 갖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통계가 정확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소셜미디어를 이용하는 이유 중 일 위는 여유시간 즐기기, 이 위는 친구, 가족과 접촉 유지, 삼 위는 콘텐츠 찾기, 사 위는 화제거리 알기, 오 위는 새로운 이야기 읽기입니다. 유행에 뒤처지는 것에 대한 불안감인 포모 증후군을 피하려는 이유가 십오 위입니다. 십육 세에서 육십사 세 인구가 가장 많이 이용하는 소셜미디어 플랫폼은 팔십칠 점 영 퍼센트인 카카오톡, 이 위는 육십이 점 칠 퍼센트인 인스타그램, 삼 위는 사십일 점 육 퍼센트인 페이스북, 사 위는 이십칠 점 영 퍼센트인 X, 오 위는 이십오 점 구 퍼센트인 카카오스토리입니다. 틱톡도 이십일 점 오 퍼센트로 육 위입니다. 전체 인터넷 이용자의 구십육 점 일 퍼센트가 카카오톡을 사용하는데 이는 전 인구의 구십삼 점 사 퍼센트인 사천팔백삼십사만 명에 해당합니다. 그러나 카카오톡의 기본 정책인 일 인 일 계정이 잘 지켜지지 않아서 과장된 숫자입니다. 유튜브 검색. 인터넷 이용자의 팔십팔 점 일 퍼센트인 사천사백삼십만 명이 유튜브 이용자로서 전체 인구의 팔십오 점 육 퍼센트에 해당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유튜브에서 가장 많이 검색한 주제는 일 위가 노래, 이 위는 먹방, 삼 위는 노래모음, 사 위는 에이에스엠알, 자율감각 쾌락 반응, 오 위는 노래방, 육 위는 브이로그, 칠 위는 영화, 팔 위는 뉴스, 구 위는 직캠, 십 위는 뉴진스입니다. Netflix에서 가장 많이 시청한 영화. 이천이십삼 년 Netflix에서 가장 많이 시청한 영화는 길복순입니다. 길복순을 시청한 횟수를 백이라고 하면 이 위는 팔십육인 빌리버, 독전, 삼 위는 칠십팔인 발레리나, 사 위는 Confidential Assignment 투 International, 공조 투 International, 오 위는 비공식작전, Ransomed입니다. 티비쇼는 The Glory가 일 위, 이 위는 Crash Course in Romance, 일타 스캔들, 삼 위는 I'm Solo, 나는 솔로, 사 위는 닥터 차, 닥터 차정숙, 오 위는 킹더랜드입니다.
인터넷 강국인 우리 대한민국은 반도체, 전기전자, 기계, 자동차, 건설, 철강, 원자력, 무기, 조선 등 여러 분야에서 많은 선진국들을 앞서고 있습니다. 정말 자랑스럽습니다. 이곳에서 처음 만나는 사람들에게 묻지도 않는데 I'm from South Korea 라고 말하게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